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오늘 사 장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천공오십육 쪽. 이 말씀을 교독합니다. 제가 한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너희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너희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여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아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이 멸하는 자가 나와 왔으되 너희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너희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아멘. 우리 말씀 한 절 묵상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시작. 모든 입으로 주를 그리스도라고 시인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네, 이 말씀 묵상하고 항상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 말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쪽에 있는 유다 백성들을 회개하고 믿음으로 돌아오라, 이런 내용들이 거기가 쭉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새벽에 묵상하면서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삶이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 하나님은 항상 돌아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을 점검하면서 그래, 내가 서 있을 곳, 지금 내가 생각한 것, 그것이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인가? 이건 내 생각으로 측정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가는 길이 바른 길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도 올바른 믿음 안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비춰보면은 아, 내가 잘 가고 있구나, 내가 올바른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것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 하기 때문에 아차 잘못하면은 내 경험과 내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해버리기가 쉬워요. 아, 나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그런데 그 잘한 것이 하나님 말씀을 비춰봐야만이 잘한 것인지 못한 것인지. 학교에서 학생이 시험을 봤습니다. 어땠냐? 잘 봤습니다. 자기는 잘 봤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가 맞는가 안 맞는가 답안지를 바로 이 비춰봐야 알지 않습니까? 답안지를 맞춰봐야 알지요. 점수가 아, 왜 이것밖에 안 나왔지? 틀린 거예요. 자기는 잘 썼다고 하고 자기는 올바르게 다 맞게 썼다고 했는데 답안지하고는 틀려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답안지, 우리 모든 삶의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 삶이 온전한 삶인가를 항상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거기에서 우리 신앙을 조명해보다 그러거든요. 비춰보는 겁니다. 어떤 상대 비거나 누구 비거나 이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랬을 때 우리 신앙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쑥쑥 성장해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심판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자녀들에게 그랬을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것 때문에 지금 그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마음이 아픈 거예요, 보면은요. 왜요? 지도자들이나 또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안 듣거든요. 안 돌아오거든요. 왜? 본인들이 살아가는 길이 지금 올바른 길인 줄 알고 바른 길 가는 줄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게 아니거든요. 지금 하나님께서 매를 들고 계시는 것이 보여요. 아차 잘못하면 맞게 생겼거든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야, 네가 좀 증거해라. 내가 좀 화났다. 이 지금 막대기로 아니면 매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연단, 징계시키려고 그러는데 네가 얘기 좀 해라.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걸 알고 있는데 백성들 그걸 모르는 거예요. 깝깝하죠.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너 조금만 더 잘하면, 정신 차리고 잘하면은 참 좋을 텐데 애들은 그걸 몰라요. 부모 마음을.
그래서 회개하자. 시편 칠 편 십이 절에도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그가 그 칼을 가심이라. 칼을 가심이라. 돌아오지 않으면 매를 때리심이라. 이런 의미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아오고 회개를 촉구하는데 돌아올 때 그들의 할 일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 돌아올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돌아와야 되는가? 몸만 돌아와서 하나님 나 잘했습니다, 그건가? 아니면 진실로 다 돌아왔는가? 자, 일 절 한번 보면 뭐라고 말씀, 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너희가 돌아오려거든, 하나님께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와 너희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두 가지입니다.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너희가 흔들리지 아니하면, 두 가지 여기서는요. 가증한 것이 뭐냐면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예배드리러 왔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 묵상할 때 적어도 내 마음속에 지금 생각나고 올바르지 못한 것들은 회개하고, 하나님 이거 잘못했네요. 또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면은 나는 잘한다고 했는데 그게 잘못된 것이요. 그럼 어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이걸 지금 하나님 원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온다고 돌아왔는데 가증한 것을 버리질 않았어요. 마음에 다른 생각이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있습니다. 나 예배 드리고 다른 것 해야지. 마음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이것을 버리고, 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최초로 십계명을 줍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주는데 그때 일, 이 계명이 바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마음에 어떤 것도 하나님의 다른 것 섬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떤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마라. 하늘이나 땅이나 물속이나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이 일 계명, 이 계명 딱 정의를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를 섬겨야 된다. 그런데 여기 가증한 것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왔으면 어때요? 그건 마당만 밟은 것들이죠. 보면은 그 이사야서 일 장에 그런 말씀합니다. 마당만 밟은 예배, 물질을 가지고 왔어도 가증한 것들. 마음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소도 구유를 알고 나귀도 그 바로 이 짐승들도 밥 주는 사람은 아는데 왜 너희는 나를 모르냐, 나를 멀리하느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오늘날 우리 믿음생활 잘 해나간 여러분들 항상 마음을 열고 우리 신앙을 바르게 점검해 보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가증한 거 버리고 또 신앙 흔들리지 말라. 즉 말씀 중심적인 신앙, 성령 충만한 신앙, 하나님 말씀 듣고 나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깨달음이 있었을 때 하나님 이것을 실천하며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가 그것이야 보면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깨달음을 주었을 때 사명감이라 하죠. 이것을 이루려고 하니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물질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것이 부족해요. 그랬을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달음을 주셨는데 이 일을 행하기 위해서 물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다 모든 거 필요합니다. 믿음도 필요합니다. 주시옵소서. 이 기도할 때 그것이 바로 그 나라와 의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루어 주셔요. 그럼 우리가 입술로 고백대로 그대로 해야 되는데 이루어 주시는데 하나님 다음에요. 조금 있다가 안 한다는 것은 안 합니다. 자꾸 미뤄요. 내 일을 우선시하고 하나님 선한 뜻을 미룹니다. 이것도 아차 잘못하면 습관이 되어버리거든요. 바로 흔들리지 말고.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밑 보면은 어떤, 이 절 말씀은 어떤 내용들이 나온 이 절 상반절에 진실과 공의와 정의로 살라. 즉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라 그 말이거든요. 하나님 원하는 대로. 보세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가증하게 우상숭배 버리고 우리 신앙 말씀 안에 중심 안에 흔들리지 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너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걸 마음에 깊이 생각하며 이 말씀대로 살아가자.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은혜를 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의 밭을 갈아야 돼요. 삼 절 뭐라고 말씀한가 보세요. 바로 이 여호와께서 유다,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묵은 땅을 갈고 우리 마음의 밭을 갈으라는 겁니다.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우리 마음의 심령에 여러분 내 강팍한 심령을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 말씀으로 갈아야 돼요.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묵은 땅을 기경해라. 봄에 이 식물을 심으려면 작물을 심으려면 바로 이 밭이나 논을 갈죠. 보면은 노타리를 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식물을 심죠. 그와 같이 우리 심령에 하나님 말씀을 바로 받고 은혜를 받으려면 내 마음의 밭에 노타리를 쳐야 된다니까요. 갈아엎어버려야 됩니다. 즉 강팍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우리 마음의 은혜를 받기가 어렵다 그 말이죠. 그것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린 비유가 나옵니다. 가시밭에 뿌렸습니다. 씨를 바로 길가에 뿌렸습니다. 자갈밭에 뿌렸습니다. 안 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묵은 땅을 기경을 했을 때 어디 가시밭 덤불에 파종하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했던 마태복음 십삼 장의 세 번째 비유 가시밭. 네 번째가 좋은 땅입니다만은 이 가시밭에 뿌리면 왜 안 되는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세상의 염려, 마음의 근심 이것이 바로 우리 모든 이 씨앗을 뿌려놨는데 빼앗아가 버린다 그 말입니다. 염려, 근심 이런 것들이 막 풀이 자라가지고 좋은 씨를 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거예요. 우리 마음의 근심, 여러 가지 근심이 많죠 보면은요. 이런 근심 때문에 교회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 신앙이 아름답게 세워나가기를 원하는데 이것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염려, 근심. 그래서 이 빌립보 사 장 육 절 뭐라고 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우리가 할 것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함으로 바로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아뢰라. 그러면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바로 너희를 지킬 것이다 그 말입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 그럽니다. 너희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이거거든요. 보면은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가시밭 이런 밭이 있으면은 이 좌우의 날선검보다도 성경 말씀을 그런 말씀의 기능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좌우의 날선검보다도 예리하다고 그랬습니다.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찌르고 쪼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지면은 이런 것들 바로 올바르지 못한 것들을 다 날선검보다도 예리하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으로 싹둑싹둑 잘라야 돼요. 세상 것들 잘라야 되고 염려 근심 잘라야 되고 이 많으면은 보자기에 전부 염려 근심 담아가지고 저 흐르는 물에 내 던져버려야 됩니다. 그럼 어때요? 염려 근심 보자기가 흐르는 물에 흘러가버렸으니까 이제 생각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마음 가지고 계속 이걸 우리 마음으로 새기면서 우리 신앙이 이러면서 성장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래서 스스로 할례를 하고 사 절 말씀인데 스스로 할례를 하고 마음의 가죽을 베라. 마음에, 즉 몸의 할례만 아니라 마음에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남자애들 바로 수술해 주는 거죠. 고추 수술하는 것인데 이렇게 유대인들의 특징이 난 지 팔 일 되면 할례를 합니다. 그러면은 할례만 했다고 그 사람이 거듭난 믿음의 사람인가? 이게 아니죠. 마음의 할례입니다. 마음의 할례. 겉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으로 우리, 우리 마음이 성령으로 거듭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으로 사는 이런 사람이 되어줘야만이 요한복음 삼 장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야만이, 물과 성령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바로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져서 그를 통하여 깨닫고 거듭나야 되는데 할례만 받았다고 해서 나는 거듭난 사람이라 이렇게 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등록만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 은혜 가운데 변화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만이 이것이 진실적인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마음으로 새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그러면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오 절 말씀인데 유다와 예루살렘이 범죄를 회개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도 통회하고 회개하는 심령을 멸시치 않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들이 잘못했을 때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고 애통하는 자들은 다 모든 죄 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멸시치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적어도 회개하고 통회한다는 것은 내 잘못을 깨달은 것을 말하거든요. 하나님이 그랬는데, 그러, 믿음의 자녀들 그러는데 너희는 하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 결과, 회개하지 않는 결과 육 절 보면 원수들이 군대같이 쳐들어오며 나팔을 불며 침략할 것이고 북방에서 올 것이다. 즉 이것은 앞으로 예언인데 바벨론 왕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 때 느부사라단 군대장관이 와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로 남쪽 유다를 멸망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강하게 올 것인가, 칠 절의 내용이 사자가 수풀에서 나오듯이 맹렬하게 잔인하게 어려움을 줄 것이다 그 말입니다. 모든 성읍이 황무하고 주민들이 없어진다. 얼마나 어려웠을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 나가십니다. 자, 예레미야 애가 제가 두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오 절 육 절 말씀 보면은 예레미야 애가는 어떤 것이냐면은 이제 예레미야 다음에 예레미야 애가가 나오는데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이 남쪽 유다를 성을 전부 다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그 성이 멸망당해 버렸어요, 이제. 그런데 그 전에 예레미야서나 이사야서에 이 계속 예언을 합니다. 성이 멸망당할 것이다. 처참하게 멸망당할 것이다. 그러니 어때요? 너희들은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 그런데 안 돌아와요. 결국에 열왕기하 이십오 장이 마지막인데 이때 바로 이 시드기야 왕 때 남쪽 유다 예루살렘 성이 멸망을 당합니다. 완전히 부서져 버려요. 근데 그 부서진 모습을 보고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리며 기록한 것이 예레미야 애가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봐라 이 백성들아, 내가 얼마나 외쳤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하나님께서 징계한다고 그랬으니 그 전에 돌아오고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살았으면은 이렇게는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오 절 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원수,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읍들은 무너뜨리다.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이 더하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들을 멸시하셨도다. 처참하게 다 부숴버린 걸 말해요. 이걸 지금 이 광경을 보고 예레미야가 지금 마음 아파하는 광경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의 변화도 없이 여러분 이루어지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 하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믿음 생활 해 나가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 하셨으니 이런 일을 이뤄주시라고 하나님 말씀 우리 예배 드리면서 아니면 말씀 묵상하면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으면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성경 구절을 암, 암송을 하는 것인데 주야로 묵상하라, 묵상하라, 묵상하라. 아마 다음 주에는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하나님의 밀이 땅에 떨어지면 많은 결실을 맺는다는 거. 떨어지, 썩지 않으면 결실이 없습니다. 이 내용 가지고 말씀 준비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칠월 달에는 헌신하죠. 헌신. 그래서 지난주에 헌신의 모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 예수님. 그러면 헌신의 자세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밀알이 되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간구했을 때 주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화가 임할 것이다. 화가. 돌아오라고 했을 때 안 돌아오면은 그러죠. 그렇게 그렇게 우리가 어느 때 예수님 오실지 모르지 않습니까? 세상 마지막 때 종말 주님 오실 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다고 그랬는데 언제 오실지 모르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그때와 시기는 누구도 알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몰라요. 그래도 그 날이 다음 달일 줄, 내년일 줄, 내일일 줄 누구도 모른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설마 설마 하다가 주님 오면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준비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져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어려움이 임하니까 구 절 보면은요, 여호와 말씀이니라. 그 날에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아니 이렇게 심판해? 나는 말만 그런 줄 알았는데, 나는 설마 했는데 하나님 이럴 줄 몰랐는데. 그러면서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라 그 말입니다. 거짓 선지자들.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 꼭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저기 함부로 잘못 다 믿음의 종들이 신실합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요즘에는요 모든 것이 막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이단들이나 신천지들이나 아니면은 올바르지 못한 거 유튜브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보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진리인지 아니면 진리가 아닌지 분별력을 갖지 않으면은 은혜락에서 다 받아가지고 잘못하면 어려움 당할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조심하라는 겁니다. 말씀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묵상한 것도 조심해야 되고 누가 권면한 것도 조심해야 된다 그 말이죠. 왜 다 좋은 분이지만은 혹시라도 양은 가지고 있는 이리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 부탁을 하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 십 절 말씀 보면은 주님들이 백성이 원망합니다. 주께서 왜 백성을 속였나이까? 하나님이 속이겠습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평강이 있으리라, 평강이 있으리라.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너희들 돌아오지 않으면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갑자기 심판과 어려움을 줄 것이다 했는데 거짓 선지자들 와서 뭐라고 합니까? 아니야, 평강이 있을 것이다, 평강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 바로 그렇게 평강이 있다 그러는데 왜 칼과 어려움이 임합니까? 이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에 이십, 예레미야 이십삼 장 말씀 묵상할 때 쭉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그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시라고 그래요. 계시가 아닌데 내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 그러면서 바로 그런데 성경에 뭐라 기록하냐면 그들이 말하는 계시는 자기 마음의 생각이다. 하나님 계시 준 거 아닙니다. 그리고 몽사라고 그러는데 꿈꾼 거, 내가 꿈꾼 거, 내 생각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받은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말하거든요. 여러분 그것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함부로 말할 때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내 신앙에 유익한 도구로 사용하면 참 좋은데 바로 그거, 그 자신이 그러면 어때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게 잘못하면 신앙 우월성이 되어버리거든요. 교만함이 돼요. 아니 저 사람은 하나님이 계속 말씀을 주시는구나. 우리는 뭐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그 말씀을 안 듣는 사람은 뭐예요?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은 이게 잘못하면 영적인 교만이 되어버린 거거든요. 그 마음이 주셨으면은 마음 갖고 내 신앙의 유익을 위한 도구로 사용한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나님 마음 줬다, 음성 줬다 이러면은 이게 직통계시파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거 잘못된 신앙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죠? 여러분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가 믿음생활 처음 시작할 때 그런 교회에서 잠깐 좀 있어 봤어요. 새벽 예배만 드리고 나면은 전부 다 직통계시판에 집사님, 권사님, 오늘 아침 하나님 무슨 말씀 주셨어? 뭐라고 말씀해? 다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그러면은 새벽에 기도 와서 간절히 간구한 사람, 그런 바로 어떤 깨달음이나 음성 못 듣는 사람 누구냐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방언기도를 하는 사람은 성령 받고 방언기도 안 하는 사람은 성령 못 받고 그런다면은 여러분 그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방언 은사 중에 바로 이 은사 중에 방언기도는 하나예요. 많은 은사 중에 구제하고 돕고 섬기고 다 모든 거 다 은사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우리 신앙은 여러분 바른 길로 가셔야 됩니다. 아차 잘못하면은 내 신앙 우월주의가 다른 사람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새에 높아져 버린 겁니다. 지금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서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전쟁 경고합니다. 전쟁 경고. 십구 절 하반절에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로 전쟁 경보를 들었다. 지금 예레미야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지금 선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를 주는 거예요. 지금 보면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 계시를 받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알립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그것을 듣고 바로 순종하며 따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자, 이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이 절 시작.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는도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선포했을 때 깨닫고 돌아와야 되는데 무지하다 그 말입니다. 백성들이 지금. 그래 우리는 하나님 말씀 듣고 예배 드릴 때마다 꼭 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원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깨달음을 주십시오. 그래야 돼요. 깨달음을.
깨닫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보면은 이십육 절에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달은 마음을 주셔야만이 깨달음이 있게 되거든요. 모두 이 여러 사람의 동일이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사람은 깨달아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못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 어떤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 거예요. 종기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하나님 말씀 들을 때마다 깨달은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하였을 때 우리 신앙이 성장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신 분입니다. 여러분, 긍휼 이십칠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진노하고 책망할 때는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바로 사랑의 진노와 사랑의 책망입니다. 믿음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징계가 그러죠. 아버지가 자식에게 징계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자식들을 징계할 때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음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묵은 땅을 기경하라가 말씀입니다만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이 받으실 때 강팍했던 내 마음들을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로 우리 마음을 잘 갈아서 거기에 하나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뿌려졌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우리 신앙이 성장 성숙하여 나는 연약하지만은 우리 힘주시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